어떤 수열 엑스엔이 있는데 이 수열 엑스엔이 자, 위로 유계라고 하는 것은 자, 이 수열의 값들이 자, 자, 이렇게 쭉 오다가 자, 일, 이, 사로 이렇게 딱 끝나는 경우, 자, 아주 작은 값에서 쭉 수열의 값이 진행이 되다가 제일 마지막 값이 사로 끝난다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이와 같은 수열은 우리가 이와 같은 수, 수, 수열의 경우에 이 수열의 항을 나타내는 요 엑스엔이라는 것은 분명히 사보다는 그죠, 작거나 같은 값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와 같은 이 수열들은 사보다 작거나 같다라 할 수 있지만 오보다도 작다, 작거나 같다 할 수도 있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 할 수도 있고 칠보다 작거나 같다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수열의 최대값이 사이기 때문에 사, 자, 이렇게 수열이 쭉 진행되다가 일, 이, 사에서 끝난다라고 하면 이 엑스엔이라는 것은 분명히 사보다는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는 것은 작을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다는 말이기 때문에 사보다 작거나 같은 것은 오보다 작거나 같다 할 수도 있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칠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표현했을 때에 이와 같은 수열 엑스엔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 오보다 작거나, 육보다 작거나 같다, 칠보다 작거나 이렇게 표현했을 때 이와 같은 값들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것을 우리는 아, 상계라고 얘기한답니다. 이와 같은 값들을 보다 지금 우리는 상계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상계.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요 m이라고 얘기했을 때에 요 m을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 한다? 상계라고 얘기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상계의 값들 중에서 어, 특별히 요거 제일 작은 값을 우리는 뭐라 하냐면 요것을 최소 상계라고 하고, 이 최소 상계를 우리가 다른 말로 상한이라고도 이렇게 얘기해 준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뭐라고요? 최소 상계를 뭐란다? 상한이라고 얘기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수열 엑스엔이 모든 수열 엑스엔의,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엑스엔이라는 것은 이 수열의 모든 항들이 m이라는 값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표현되었을 수 있, 표현했을 때에 요 m을 가리켜서 상계라고, 실제 상계는 이와 같은 값들을 이 예에서는 상계라고 한다는 거죠. 상계 중에 제일 작은 것을 우리는 최소 상계라고 하고, 그 최소 상계를 이 수열 엑스엔 입장에서는 상한이라고 불러준다. 어쨌든 이와 이렇게 표현되는 수열 엑스엔을 우리는 위로 유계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두 번째, 자, 하하, 아래로 유계인 얘는 수열 엑스엔이, 이 수열 엑스엔이 이와 같이 이렇게, 자, 첫 번째는 이, 두 번째는 사, 세 번째는 뭐 예를 들면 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수열이 진행된다고 했을 때에 분명히 이 수열 엑스엔이라고 하는 것은, 자, 자, 분명히 요 수열 엑스엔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요 이보다도 크거나 같다 할 수 있고 일보다도 크거나 영보다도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어? 이보다 작은 모든 값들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했을 때에 이와 같은 값들을 이와 같은 값들을 우리가 이렇게 보통 m이라고 표시하고 요 m을 가리켜서 우리는 하계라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수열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 할 수 있고 일보다 크거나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이와 같은 수열은 이렇게 우리가 표시할 수 있겠죠. 이랬을 때 이와 같은 값들을 우리는 뭐다? 하계라고 한다는 거죠. 하계. 그리고 이 하계의 값 중에서 제일 큰 값, 요것을 우리는 최대 하계라고 하고, 이 최대 하계를 우리는 다른 말로 하한이라고 이렇게 불러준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최대 하계 내지는 하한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엑스엔이 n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이와 같은 m이 존재하는 경우에 우리는 이 수열 엑스엔을 아래로 유계, 자, 뭐라고요? 아래로 유계, 아래로 유계라고 우리가 불러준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수열이